저기 보시면 애매한 위치에 단풍나무가 한 그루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이게 처마 밑이라서 비가 와도 비를 맞지도 못하고, 저희 부모님 댁인데 이 나무를 캐서 저희 정원에 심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나무를 이렇게 계속 뒀다가는 안 될 것 같아요, 위치상. 자, 이 나무가 캐보니까 나무가 아, 자리를 확보하기가 어렵고 일단 신중하게 심어야 되니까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에다가 담가 놨는데 이제 자, 심어 보겠습니다. 그 우리 우리 쬐깐이가 빨리 심어보라고 난리네요. 말해봐, 말해봐. 말을 말은 해봐야지. 응? 저희 집 진입로에 우체통 옆에 저기 저 빨간 목장갑 떨어진 저 자리로 하기로 했습니다. 특히 이제부터 갱이질과 삽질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땅을 많이 파서 이런 식물 잡초들, 말라 비틀어진 잡초들을 거름으로 땅에 같이 묻어서 양분을 삼아 보겠습니다. 나무 잘 자랄 수 있도록.
자, 이렇게 우리 나무를 쓸데없는 곳에서 자라나고 있는 단풍나무를 뭐 제가 옮겨서 심었습니다. 앞으로 좀 잘 자라주어서 그럴싸한 단풍나무가 돼서 어느 해 가을이면은 멋진 단풍 색깔을 기대해 봐야겠습니다. 자, 나무가 두 그루였는데요. 한 그루는 제가 뭐 촬영을 생략했고 이렇게 또 심어놨습니다. 이렇게 이 나무도 잘 자라겠죠? 라라라, 비단이 비단이 밭 고르고 있어? 밭 고르고 있냐?